성경 공부 주제는 권세와 권능입니다. 네, 그래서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멘.
하늘과 땅의 권세를 모두 받으신 분이 바로 네, 우리 구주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권세는 하늘의 영광이며 땅의 권세는 마귀를 심판하시며 인류에게 주신 거듭남입니다. 네, 마귀를 어떻게 심판하셨다고요? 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사망 권세를 깨심으로 네, 그래서 네, 마귀를 심판하시며 인류에게 주신 거듭남이 하나님의 영광이며 네, 하늘의 권세인데 거듭나지 않으면 누구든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영생과 거듭남이 복음이며 진리이다. 네, 영생이 뭐예요? 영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영생입니다.
네.
그래서 네, 예수 보혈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은 자는 성령으로 거듭나는데 이것이 복음이며 진리입니다. 복음과 진리는 은혜로 믿음으로 성령으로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이며 사랑입니다. 귀신이 떠나가는 것도 하나님의 권세이며 생명의 역사이다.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십자가를 예수께서 감당하심으로, 그래서 네, 십자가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공의를 예수께서 담당하셨습니다. 하늘의 영광과 땅의 평강의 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의 권세는 예수이시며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인을 치셨습니다.
아멘.
이것을 칭의라 하며 네, 이 칭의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말미암습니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도 우리의 영혼에 임하는 것이 하나님의 권세이며 이 권세를 위해서요. 네, 이 권세란 바로 구원의 권세, 네, 자녀의 권세, 상속자의 권세인데 이
아멘, 아멘.
아멘.
자녀의 권세를 위해서는 네, 행위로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이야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다만 네, 예수 보혈을 믿고 네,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의 권세를 주시고 상속자의 권세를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권세 있는 자에게, 한마디로 예수 보혈이 있는 자에게 권능도 주셨습니다. 구약 때는 자녀의 권세가 없었어도 그렇죠. 종으로서 많은 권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왜 자녀의 권세가, 구약에 왜 자녀의 권세가 없어요?
아멘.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모세와 여호수아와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권능을 보이셨지만, 네, 모세와 여호수아와 다윗, 네, 구약에 아주 뛰어나고 유명한 종들이죠. 모세는 애굽에서 네, 이스라엘 백성을 네, 그 출애굽해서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네, 체험한 네, 그 리도자로서 네, 쓰임을 받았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입성 때에 쓰임을 받은 자이며, 다윗은 또한 네, 이스라엘 백성을 네, 골레셋과 그 블레셋의 그 침략으로부터 막는 데 쓰임을 받은 하나님의 네, 종들인데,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쓸만한 이들에게 권능을 주셔서 저들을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하나님의 후사는 아닙니다.
아멘. Yes.
많은 사람들이 권능을 사모하지만 이 권능은요, 네, 우리가 네, 그 은사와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이 권능을 다른 말로 하면은 은사라고 할 수 있는데, 네, 그래서 은사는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권능인데, 네, 저는 오늘 또 특별히 우리 나자리오 전도사님을 보면서 이 네, 말씀을 생각하게 됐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네, 1년밖에 안 됐는데 자유자재로 나와서 설교, 이거요 쉽지가 않아요.
miracle, miracle. 아, 주여.
네, 저는 정말 네, 콜링을 받고 네, 그 전도사 시작한 지 거진 30년이 다 됐어도 제가 이렇게 나와서 네, 이렇게 그 할 수 있는 것은 불과 얼마 되지 않았어요.
못해, 못해. 못해. 음,
그래서 우리 특별히 나자로 전도사님에게는 하나님께서 네, 세우시기 위해서
음,
아멘, 아멘.
네, 그 설교의 은사를 네, 쓰자마자 그냥 막 네, 네, 그 은사를 주셨고, 제가 보니까 우리 네, 선교사님은 지역 선교의 은사를 받으셨고, 네, 우리 이 간사님은 네, 전도의 은사를 받으 하루도 빠짐없이
아멘, 아멘. 아, 주여. 아, 주여. 아, 어, 마피아,
아멘, 아멘.
네, 아주 그냥 충성되게 전도 나가시잖아.
아멘.
할렐루야.
네, 또 우리 한나 권사님은 기도의 은사를 받으셔서
할렐루야.
아멘, 아멘.
기도의 자리를 굳건하게 그냥 지키고 계시잖아요.
음, 네.
아멘, 아멘.
또한 우리 그 강기현 목사님은 제가 보니까 영어 설교에 또 은사를 받으신 것 같아요.
할렐루야.
네, 우리 또 저기 이정은 집사님 빼놓을 수 없죠.
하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순종의 은사를 받으신
아멘, 아멘.
할렐루야.
분이야. 우리
아멘.
할렐루야.
네, 이정은 집사님은 또 특히 또 우리
아멘, 아멘.
아버지.
라버리 또 네, 그 코미디언의 은사를 받으셔서 네, 또 저희에게 또 웃음을 선사하잖아요.
예. 아, 아,
네, 저는 그러면은 저는 무슨 은사를 받았나 생각하니까 찬양의 은사를 받은 것 같아.
네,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 아유, 찬양을 참 잘한다. 저는 제가 그렇게 찬양을 또 잘하는지 몰랐어요. 그분이 말하기 전에는. 네, 또 우리 또 스피릿 형제님은 또 그러면 어떤 은사를 받으셨나? 스피릿 형제도 저와 마찬가지로 찬양의 은사 받으신 것 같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새벽마다 크게 찬양하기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소원하잖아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네, 우리 다 예수 보혈로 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구원받은 자녀에게는 하나님께서 네, 권능을 주셔서 은사를 주셔서 권능을 부어주셔서 사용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많은 사람이 권능을 사모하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감사하자.
아멘.
네, 누가복음 10장 20절에 보면요. 네, 제자들이 이제 전도 나가서 귀신이 행한 것으로 기뻐가지고 예수님 앞에 와서 보고를 하는데 그걸로 귀신이 항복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하늘나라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laughs> 아멘, 아멘. 아멘.
하늘나라의 이름이 네, 생명책에 기록됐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속자의 네, 권세를 받은 그거를 기뻐하지, 네, 이 땅에서 그 일어나는 그 기적들로 인해서 기뻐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laughs> 아멘.
그래서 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멘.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권세이며 영광의 면류관이 하나님의 권능이다.
아멘.
네, 그래서 네, 영광의 면류관은 바로 네, 하나님께서 주신 권능으로 네, 사역을 잘 감당했을 때 받습니다. 침례 요한과 네, 구약의 종들이 권능이 있었지만 네, 그렇죠. 그들에게도 권능이 있었죠. 네, 권세는 예수 보혈의 은혜이다.
아멘.
네, 예수 보혈로 구원받은 자만이 네, 자녀의 권세가 하나님의 은혜로 임했습니다.
아멘.
많은 사람이 권능으로 기뻐하나 기쁨의 원천은 하나님의 권세이며 영생의 복음이다.
Yes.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권세이며 네, 하나님께서 사람을 쓰시는 것이 권능이다. 포도원 일꾼의 비유에서 품삯이 모두가 받는 자녀의 권세이다. 우리 나자로 전도사님이 이 포도원 일꾼 비유를 잘 설명해 주셨죠.
Yes. 아멘.
늦게 온 자나 이방인이나 처음 된 자나 누구에게나 믿는 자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의 권세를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뜻을 알아 감사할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만이 절대 하나님만이 선하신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은 절대적인 주권자이시며 하나님은 네, 절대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달란트 비유는 각자가 기도하고 순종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권세를 더하시며 큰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다. 그래서 신약은 누구에게나 은혜로 권세를 주시지만 권세를 주시고 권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네, 뒷장입니다. 가장 큰 기쁨은 구원이며 영생이다.
Yes.
아멘이시죠? 네, 또 하나의 기쁨과 소망은 LA, 빅토빌, 룩셈벨리, 베가스 50개 주에 전도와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권능이다.
아멘. 아멘.
우리가 자녀의 권세를 받았으면 또한 이렇게 권능을 받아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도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입니다.
아멘.
자녀라도 권능 있는 자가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 성령으로 거듭났으면 더욱 겸손하며 순종하며 인내하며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시며 하나님의 때에 선교의 문을 열어 주신다.
아멘.
구약 성도가 권능이 있었더라도 권세가 없으므로 신약 성도를 부러워합니다.
아멘.
그렇죠. 제일 큰 것이 바로 네, 시작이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멘.
자녀의 권세, 또한 그 상속자의 권세. 네, 그래서 신약 성도는, 그래서 이 신약의 성도는요, 예수 신부가 되는 거예요. 네, 얼마나, 그러니 우리 신약 성도를 부러워하지 않겠어요? 신약 성도는 권세를 받았지만 더욱 충성함으로 크신 사명을 감당하자. 권세 있는 자만이 영생을 얻으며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시는 것이 권세이며 예수 증인의 사명이 권능이다.
아멘.
은혜 받은 자가 더욱 열심을 내자. 목숨을 다해 충성하자. 이 땅의 것을 사모하자. 네, 이 땅의 것을 사모하지 말고 영광의 면류관을 사모하자.
아멘.
전도하고 가르칠 때에 예수의 제자들을 더하신다. 아멘.
아멘.
제가
아멘.
네, 이제 권세와 권능의 말씀 구절을 또 살펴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네, 성령이 임했다는 말씀은요, 네, 자녀의 권세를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느니라. 네, 그래서 자녀의 권세를 받은 자들은 네, 권능을 받고 곧 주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네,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첫 번째 구약의 권능 출애굽기 14장 21절.
네, 모세가 이제 그 홍해를 건너고자 할 때, 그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건너고자 할 때 바닷물이 갈라지는 그 모습은 바로 네, 천사의 권능으로 네, 바람같이 불꽃같이 사용하는 이 천사의 활약으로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네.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입니다. 사무엘상 17절 47절로 49절. 네, 이제 다윗이 네, 이 블레셋과의 네, 전쟁 중에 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권능을 주셔서 그 적장을 물리칠 수 있는 네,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골리앗도 물리치고 블레셋의 그 침범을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사사기 16장 28에서 30절. 삼손이 이제 네, 그 머리가 밀리고 그 권능이 나타났던 머리가 밀리고 이제 힘이 없어서 적군한테 붙잡혔는데, 그러나 이 마지막에 삼손이 하나님 앞에 매달려 마지막 기도를 합니다. 네, 죽기 전에 이 블레셋 사람과 내가 함께 죽기를 원하나이다. 블레셋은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원수입니다. 그래서 네, 이제 마지막 권능을 그에게 부어주시어서 삼손을 통해서 네, 이때까지 삼손이 네, 죽인 자보다도 더 많이 네, 그 적군을 네, 그 블레셋과 함께 죽는 그러한 그 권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음을 봅니다. 네, 그 뒷장의 권세 부분입니다. 네, 마태복음 11장 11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네, 이것이 바로 자녀의 권세가 얼마나 큰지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제일 크다고 했는데 천국에서는 네, 우리가 더 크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께서 가지시고 네, 이 권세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네, 이제 네, 나아가서 모든 것을 예수께서 우리에게 네, 이제 권능을 주시는 거예요. 네, 자녀의 권세를 가진 자, 제자의 권세를 가진 자가 이제 나아가서 분부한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는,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 있으므로 네, 성령의 권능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합니다. 그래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허락하셨습니다.
아멘.
예, 빌립보서 2장 10절로 11절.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예수께서 가지신 권세예요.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예수께서 아들로서 받으신 권세는 바로 하늘에 있는 자들, 땅에 있는 자들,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이 예수의 이름에 무릎을 꿇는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권세입니다. 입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있는 것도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 권세를 예수께서 가지셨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0절로 11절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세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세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럴 때 예수께서 말씀합니다. 위에서 주지 아니하였으면. 그래서 빌라도가 가진 이 권세조차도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라는, 그래서 이 땅의 모든 위정자들도 저들이 가진 권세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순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와 같이 이 땅의 권세도 하늘의 권세도 하나님이 주시지 아니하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빌라도가 이 땅의 권세를 가지고 예수를 죽는데 넘겨줍니다.
아멘.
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는 일단 권세를 먼저 주십니다. 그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또한 권능을 부어주시는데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사도 주시고 하나님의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감당하는 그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시간이 많이 되었습니다.
아멘.
네, 이제.
아멘, 아멘.